저는 좀 사실 이거 탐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거 AS도 잘 될 거 아니에요? 코베아 하면 AS인데. 네, 여기는 코베아 AS 센터인데요. 네스트들과 고스트 쉘터, 그 다음에 몬타나 쉘터도 있네요. 여기 잠깐 들린 김에 리뷰만 좀 해보고 가려고 합니다. 자, 네스트W가 있습니다. 네스트W 같은 경우에는 뒤에 여기 이너 공간이 20cm가 넓어졌죠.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인기가 많았던 네스트, 신형 네스트인데 거기에 W 버전은 이 이너 공간이 더 넓어졌습니다. 저 뒤까지 저렇게. 그래서 이 공간이 넓어진 정도의 그 차이가 사실 많이 납니다. 뒤에 이렇게 짐을 놓거나 하기가 사실 좀 불편한 게 있었어요, 전 버전은. 근데 이게 넓어짐으로써 좀 여유 있게 이너 텐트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패밀리 텐트이기 때문에 그 용도에 맞게 이게 20cm 늘어난 건 고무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아이보리는 실내를 보면 되게 화사하네요. 그죠? 화사합니다. 물론 여기가 지금 바깥이 아니기 때문에 적당할 수 있고, 햇빛이 많이 드는 날에는 조금 너무 햇빛이 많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아침에 강제기상할 수 있다, 뭐 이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기후 차이니까요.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이런 환풍구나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네스트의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처마도 있고, 그래서 비 올 때에도 이 문을 열어놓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여기 환기가 된다는 거. 디테일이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뛰어난 텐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잘 아시는 텐트죠. 그리고 여기 전실 공간 같은 경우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공간이고, 그래서 언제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텐트이고요. 네스트W 버전의 탄색입니다. 탄색. 그래서 훨씬 차분한 색깔을 가지고 있고, 또 요즘에 탄색이 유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고무적으로 바뀐 부분을 보면 이 폴의 색깔이 검정색이라는 거예요. 블랙. 그쵸? 저쪽에 보시면 저렇게 컬러풀하게 밑에 잘 설치할 수 있도록 해놓긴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겉모습을 봤을 때는 조금 더 뭔가 좀 초보티를 벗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한 폴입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은 제가 보기에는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색깔 구분하지 않아도 이게 몇 번 치다 보면 결국에는 다 잘 찾아서 끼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탄색이랑 이 검은색 폴은 너무 잘 어울리죠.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에 이너 텐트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죠. 블랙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크기가 이렇게 뒤로 20cm 늘어나면서 전체적으로 더 넓고 여유 있어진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 안에 깐 게 이게 뭘까요, 이거?
이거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게 안에 깐 게. 그쵸? 이너 매트는 아닌데 밑에 매트 하나 깔고, 그리고 그러니까 뭐 에어 매트나 등등 깔고, 그 다음에 요걸 위에다 덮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재질이 너무 좋은데요? 사이즈도 딱 맞고. 이거 좀 탐납니다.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자, 다른 부분들은 다 대동소이하고요. 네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는 괜찮은데 이쪽 같은 경우에 바람이 심하게 불면 그 위에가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바람이 좀 들어올 수 있다. 뭐 이런 부분. 이런 형식의 텐트의 뭐 숙명입니다. 자, 네스트 W였고요. 그리고 이건 고스트죠. 고스트 차콜. 새로 나온 색상 버전인데 고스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 있는 텐트죠. 근데 그 중에 이제 버전이 이제 원래 이런 탄색 버전이 있었고 이제 차콜 버전이 있죠. 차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다른 부분들은 대동소이합니다. 똑같은데 색깔만 바뀌었어요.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는 뭐 이런 후크가 3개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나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한데 안 바뀌어서, 그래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사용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텐트기도 한데 고스트 플러스는 좋은 텐트예요. 그래서 거기에 색깔을 바꿔놔서 또 소비자들의 다양한 니즈를 만족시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쎄요, 이 스커트 들뜸에 대해서 얘기가 있었는데 뭐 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데 큰 문제는 없었는데 어떤 분들은 또 그게 불만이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근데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색깔만 정말 달라졌습니다. 자, 이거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고스트 팬텀이죠. 여전히 그 자리에 잘 있네요. 그렇죠? 고스트 팬텀 인기가 참 많죠. 안에 내부 공간이 폭이 약 한 40cm 정도 고스트 플러스보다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안에 이 실내 공간을 패밀리 텐트로서 넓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좋죠. 근데 실제 체감을 해보면 솔직히 말하면 그냥 네스트하고 큰 차이는 안 납니다. 고스트 팬텀이 네스트하고 실내 공간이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안 나요. 실제적으로 보면. 스펙상으로는 20cm가 양쪽으로 더 넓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터널형 텐트의 특유의 죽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용할 수 있는 실사용 공간은 그렇게까지 차이 나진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네스트만 돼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거보다 약간 더 넓은 이 고스트 팬텀이 인기가 많은 거겠죠. 여러모로 인기를 갖출 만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또 매우 가볍고 경량이기 때문에.
실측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모든 걸 다 패킹한 상태에서 16kg가 나온다, 이런 대형 텐트가 놀라운 일이죠. 자, 옆에는 인기가 이것도 많은 몬스터입니다. 코베아의 몬스터인데 그때 저 고스트 팬텀하고 이 몬스터하고 비교가 많이 됐었죠. 마치 이 팬텀의 어떤 좀 경제적인 효율적인 버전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 차이가 좀 있긴 있습니다. 차이가 있고 예를 들어 요 마지막 이 이너 쪽 문이 안 열린다는 거, 예, 이너 쪽 문이 안 열린다는 그런 부분도 분명한 차이이고, 뭐 이거 말고도 차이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로 이런 대형 텐트가 나왔다는 거, 그것도 터널형이고 경량인데 뭐 하여튼 좋습니다. 이런 시도들. 여기도 고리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가운데, 그죠? 이렇게 넓은 창에 접으면 가운데가 이렇게 처질 수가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개선되면 좋을 텐데 다음 버전을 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안쪽을 보시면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너 텐트는 사이즈가 조금 앞뒤가 옛날 네스트의 옛날 버전인 것 같아요. 20cm 늘어나기 전에 W 전 모델 정도? 그 정도 수준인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는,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위쪽이 전부 창문이 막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좀 들어올 수 있는, 또 겨울에 좀 난방에 좀 불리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뭐 약점, 여기 있네요. 약점이 있죠. 이렇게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그거 말고는 뭐 공간으로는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어디 공간을 볼까요? 오, 확실히 고스트가 좀 이게 높기는 높나 봐요. 그죠? 새로 나온 이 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게 좀 확실히 확연히 낮은 것 같아요. 제 눈이 정확하다면, 그죠? 이런 부분을 좀 반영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게 몬스터였습니다. 이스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스턴 시그니처, 이게 코베아의 기함이죠. 플래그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큽니다. 엄청나게 넓은 텐트죠. 자, 보시면 엄청나게 넓습니다. 특징인 점은 이제 그 천정에 이렇게 별을 볼 수 있는, 하늘을 볼 수 있는 창들이 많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엄청나게 넓은 이 바닥 면적에 비해서 생각보다 죽는 공간이 많다는 거. 이게 단점이 아니에요. 이 정도 사이즈면 죽는 공간이 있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죽는 공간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사실. 그러면 죽는 공간이 있는 게 더 좋은 이유는 바람에 강합니다. 덩치가 커질수록 바람에 맞는 면적이 커지기 때문에 사실은 바람에 취약할 수도 있는데 각을 굉장히 죽여놨죠. 그래서 많이 죽는 공간이 있지만 그만큼 바람에 튼튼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미 이 사이즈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서의 죽는 공간은 큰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이스턴의 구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진짜 이거는, 근데 이거 뭐 1박으로 다 가지고 다닐 수 있을까 싶어요. 이건 그렇게는 불가능할 것 같고, 최소 저는 이거 일주일 봅니다. 일주일은 이거 가지고 한 번 쳤으면 한 일주일은 있어야죠. 이 정도를 쳤는데. 그죠? 여기 확실히 시그니처라 이렇게 시그니처 표시도 있고, 그 다음에 양문형이면서도 위아래로 나누어서 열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좋은 구조죠. 이게 좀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를 정도의 넓이입니다. 앞뒤 넓이는 사실 별로 넓지 않아요. 근데 옆으로가 굉장히 넓어서 짐을 수납하고도 한참이 남을 것 같아요. 좀 아까울 정도의 공간입니다. 아니면 발을 저쪽으로 두고 머리를 이쪽으로 둬서 이렇게 더 여러 명이 잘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까지 대가족이 한 곳에서 잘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이너 텐트에 천정 공간까지 뚫어놓은, 기함입니다. 할 수 있는 걸 다 한 거예요. 코베아가 넣을 수 있는 모든 걸 다 넣은 텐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에버캠프를 볼까요? 에버캠프 같은 경우도 점점 <laughs> 크기를 업그레이드하고 또 여러 가지를 또 업그레이드한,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함하고 맞먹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하는 에버캠프 시그니처가 됐습니다. 자, 이것도 대략적으로 보시면 너비는 뭐 이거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오히려 이스턴보다 죽는 공간은 더 적은 것 같아요. 다 각이 더 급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정 공간이라 이런 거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거의 뭐 실제적으로 사용할 때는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이스턴하고 거의 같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근데 그럼에도 좀 세세한 부분들은 좀 차이가 나긴 나죠. 그죠? 일단 에버캠프 정도 오면 덩치는 엄청나게 크지만 이런 여러 가지 디테일에 있어서 못 보던 거다라고 하는 건 별로 없어요. 다 기존 텐트에 있었던 정도의 수준인데, 아까 보시다시피 이스턴 같은 경우에는 그런 특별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 그게 이제 차이가 있죠. 천정 공간, 여기도 굉장히 좋네요. 열보기 창이 있는 위치가 너무 좋죠. 보통 이쯤에 이렇게 자리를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앉으면 딱 보이는 그런 위치 좋습니다. 에버캠프 인기가 그렇게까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아깝습니다. 에버캠프나 이스턴이나 정말 좋은 텐트입니다. 튼튼하고. 자, 이거는 저번에 한번 제가 리뷰로 소개드렸던 것 같은 텐트죠. 이게 상당히 괜찮은 텐트인데 <laughs> 많이 볼 수는 없습니다. 아웃백 시그니처이고요. 이 텐트의 다른 부분들은 그때 살펴봤기 때문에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 텐트는 확연한 장점은 딱 이거라고 꼽을 수 있죠. 개방감. 모든 천정이 다 열린다 라고 하는 거. 옆부터 안 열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다. 모든 곳이 다 열린다.
단점은 그렇다고 해서 여름에 시원한 건 아니다. 경험을 해보아하니 여기가 다 뚫려 있다고 해서 전부 다가 메쉬라고 해서 더 시원한 건 아니다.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텐트입니다. 여러모로 터널형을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 ridge pole을 양쪽에 설계를 해서 더 짱짱한 느낌의 어떤, 그리고 또 천정 공간을 확보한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몬타나 텐트인데요. 이거는 백패킹용이라고 하기에는 무게가 3.2kg입니다. 인원이 2인용인데 3.2kg, 아니 잠깐만요. 이 사이즈가 2인용일 수가 있나? 3인은 자고도 남겠는데요. 백패킹을 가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 텐트면 3P입니다. 3P. 3인용이죠. 근데 여기 써있긴 2인용이라고 써있지만 3인용으로 생각하고 3.2kg다 라고 하면 괜찮은데? 왜 저렇게 써놨지? 어쨌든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 19만 8천원. 이게 아마 폴리에스테르 ripstop인 것 같죠? 예, 폴리 ripstop이고요. 또 ripstop까지 쓰고 가격이 괜찮은데? 제가 보기엔. 더블 월 구조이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를 위에 하나 더 씌우는 방식을 가지고 있고, 안쪽 내부는 여름에도 쓸 수 있을 정도로 메쉬와 그리고 또 전체적인 구성이 얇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면은 도톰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닥으로는 내수압이 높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잘 되어 있고요. 저는 좀 사실 이거 탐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거 AS도 잘 될 거 아니에요? 코베아 하면 AS인데? 그죠? 이건 좀 한번 제가 또 나중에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는 걸로. 이쪽에 이렇게, 네. Ventilation도 잘 되어 있고요. 다 구성이 좋습니다. 사실 이거 굉장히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구성이 좋은데 밖에서 많이 보진 못해서 이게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자, 그리고 고스트 쉘터, 고스트 쉘터입니다. 고스트 쉘터 같은 경우는 출시 당시에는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막상 사용하면서 사용자들의 불편사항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쪽에서 누수가, 이 부분에서 누수가 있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잘 해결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걸 구매를 해보질 않아서 구매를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는 있습니다. 저 쉘터를 요즘 좀 모으는데 취미가 생겨서 이 고스트 쉘터를 꼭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자, 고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코베아의 어떤 하나의 브랜드 value를 끌어올린 어떤 그런 제품군이죠. 그래서 고스트 쉘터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높기는 하지만 여러 디테일들이 괜찮습니다. 이것도 기회가 되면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몬타나 쉘터.
2인데요. 요게 이번에 한번 출시가 돼가지고 이것도 완판이 된 걸로 알고 있고, 가격도 굉장히 괜찮죠. 48만원이면은 같은 스펙의 다른 텐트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아주 좋습니다. 공간감이 괜찮고 천정도 굉장히 높은 데다가 저는 되게 좋은데요. 그리고 색상은 이게 아이보리인데 탄색도 아마 있는 걸로 아는데 탄색도 좋을 것 같고요. 천장 별보기, 천장도 굉장히 넓고 또 이게 생각보다 실물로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사진으로 볼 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실물로 보면 상당히 예쁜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 아기자기하면서도 창의 높이도, 창의 높이가 좀 낮게 잘 위치가 되어 있어서 주로 앉아 있는 거를 감안했을 때 그런 부분도 안정감을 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인 공간감 정도는 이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가 되고, 네. 이거 괜찮은데요? 이게 스커트도 안쪽만 있는 게 아니라 바깥쪽도 같이 있거든요. 안쪽하고 바깥쪽이 같이 있는 그런 구성을 하고 있어서 안쪽으로는 이제 그라운드 시트를 체결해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는 이게 또 안쪽만 있다고 해서 바깥쪽이 없으면 사실 벌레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밑으로. 근데 요런 이렇게 이중으로 스커트가 되어 있으면 보온에도 더 유리하고 여러모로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좀 보기에 좀 깔끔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런 면에서 구성이 되게 좋네요. 좀 욕심이 생기는 또 쉘터가 하나 나왔습니다. 가격대도 현실적이고, 그리고 폴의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설치하는데도 설치 해체의 시간이 별로 많이 걸리지 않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여기 좀 구멍이 났네요. 네, 메쉬의 어떤 전체적인 고른 이런 품질 같은 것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메쉬가 중간에 엉키거나 새 상품을 샀는데도 그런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품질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얘기죠. 메쉬 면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도드라지는 곳이 하나도 없다는 거, 마감이 상당히 괜찮다는 거, 훌륭하다는 거. 괜찮습니다. 진짜 이렇게 테이핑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모난 데가 거의 없이 여기 살짝 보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품질 검수 같은 것들이 상당히 잘 되고 있다. 그런 회사하고 그리고 또 그런 제품, 이런 건 조금 아쉽네요. 네. 어쨌든 몬타나 2 였습니다. 몬타나 쉘터 2. 자, 이거는 레트로 하우스라고 하는 텐트인데, 레트로 하우스 면이죠, 면. 면으로 구성되어 있는 면 혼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 오두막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텐트인데, 네, 면 혼방 재질로 되어 있는 것 치고는 좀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지 않은 것 같아요. 두께도 그렇고 적당하다고. 저는 이렇게 막 무게 있는 텐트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면에서 저한테는 좀 마음에 드네요, 이게. 여기 작은 폴이 있어서 이 폴로 이렇게 처마를 구성을 하고, 그래서 이쪽에 환기를 하면서도 비가 오는 날도 비가 이쪽으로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보지 못한 그런 텐트이기 때문에 레트로 하우스이고 가격은 105만원. 자, 전체 무게가 22kg이면 괜찮은데요? 그렇게 무겁지 않고 면 텐트이면서 이런 색감은 잘 보지 못했습니다. 화이트에 가깝죠? 예쁜 것 같아요. 레트로 하우스. 네, 이 텐트는 네스트 돔입니다. 네스트 돔이라는 텐트 안에 들어와 있는데 좀 신기해서 들어와 봤어요. 이 구성을 보시면 이게 플라이고 이게 본체인데 본체에 이런 게 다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본체라고 봐야죠. 보시면 이렇게 이너와 이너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것이 바깥쪽으로 빠져 있어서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높이는 그렇게까지 높지 않지만 4인 가족이 쓰기에 전혀 문제가 없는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전실도 그냥 간단한 요리 정도 하고, 주로 바깥쪽에서 식탁을 펴고 생활하신다고 한다면 제가 보기엔 충분하고, 아니면 2인용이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고, 이런 구성들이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제가 보기엔 굉장히 신뢰가 있습니다. 이게 저 이런 모습, 이런 구성은 제가 처음 보는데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또 이 그라운드 시트가 그냥 아예 여기 탈착이 안 되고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으로 앞까지 그냥 이어져 있고, 그 위에 플라이를 씌우면 완벽한 전실 공간이 완성되는. 그러면서 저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는 이렇게 숨겨진 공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짐을 수납을 하거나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괜찮은데요? 저는? 미니멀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텐트입니다. 근데 제가 코베아에 바라는 건 요걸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별로 활용도가 없어요, 사실은 이거. 있으나 마나 합니다. 이쪽에 전체에 메쉬를 해주시거나 이런 그런 식으로 가셔야지 이게 코베아에 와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적절치는 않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어쨌든 조금 아쉽습니다. 이 친구가 여기서 명을 다했네요. 자, 얘는 네스트돔. 네스트돔이라는 텐트인데 너무 좀 신기해서 제가 한번 들어와 봤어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밖에 또 이런 특징이 있네. 네, ridge pole을 여기다 구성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걸 보면 이 텐트가 어느 공간을 더 중심으로 쓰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인원 공간 중심입니다. 철저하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ridge pole을 세워서 이 천정 공간을 더 확보하면서 동시에 비가 올 때도 여기 환기를 어느 정도 시키면서 실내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한 겁니다. 햇빛을 조금이나마 가려줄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 텐트도 네스트 돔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 보는 텐트입니다. 미니멀 캠핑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무게도 무겁지 않아서 12. 몇 킬로, 예, 12.5kg. 괜찮네요. 괜찮고, 근데 여기 설명이 글쎄요, 네스트의 특징을 계승한 미니멀, 네스트의 특징이 어디 있지? 네스트, 아, 처마 때문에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좀 비슷한가 봐요. 그죠? 저쪽에 네스트가 있는데 이 처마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44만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4만원.
네, 이상 폴대 서비스 받으러 왔다가 사람이 없길래 돌발 진행한 코베아 서비스센터 전시장 잠깐 리뷰였습니다. 즐거운 캠핑하세요.